네, 안녕하세요. 날씨 아저씨입니다.
역사 공부 중인 이영우입니다.
오월달 달력을 이렇게 보면 중요한 날이 많죠.
네, 네, 맞아요.
그 중에 이제 발명의 날 있어요.
오, 네.
자격루도 있고, 그 다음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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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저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뭐, 그 하늘에 여러 가지 별자리를, 별자리를 했던 혼천의, 이 우리의 자랑, 한글도 그때 발명을 했었었고, 아, 그 다음에 또 있죠.
뭐, <laughs> 네. 별, 네. 네, 그쵸, 그쵸.
우리 기상에 관련된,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rain, rain gauge.
오, 오.
오, 레, 와, 와, 발음이 돼. <laughs> Rain gauge.
<laughs>
예, 측우기가 있죠. 측우기가 만들어지고 반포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천사백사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이라고 그래요.
그쵸.
근데 양력으로는 그게 오월 십구일.
오월 십구 일? 아,
아, 그래서 이날을 기준으로 발명의 날이 지정이 됐다고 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정확하게 발명됐던 목적이 있고 정확하게 날짜가 있고 서양의 발명품보다 한 이백 년을 앞섰다고 하는데 참 대단한 거죠.
그쵸. 음, 그쵸.
그죠? 예. 자, 측우기가 누가 발명했다?
제가 좀 찾아봤어요.
예.
세종의 세자, 문종 아시나요?
예, 예, 예.
네, 문종의 아이디어로 세종 때 만들어졌어요.
아,
그래서 뭐 옆에서 뭐 장영실 당시 뭐 그런 호조의 관하의 사람들이 도와줬겠죠.
음,
조선은 그때 당시 주요 약간 먹거리 그게 약간 뭐였을까요?
음,
제가 또 질문을 처음 드려보는데
음. 오, 농자, 농사지 천하지 대본이라.
네, 맞죠, 맞죠.
예, 아, 예, 예,
네. 조선은 농경사회잖아요. 비가 얼마나 오냐 이런 걸 조금 보고 씨앗을 뿌려야 되니까 백성들이 아무 그런 걱정을 하고 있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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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자인 문종이 아, 내가 어떻게 하면 백성들을 도와줄 수 있겠나 뭐 이런 생각이 또 들어가지고 물을 정확히 재고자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우택법이라고 해서 빗물이 얼마나 스며들었는지 그거를 가지고 강수량을 측정했다고 했어요.
음,
근데 여기서 어, 그 땅이 빨리 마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계속 축축할 수 있으니까 이게 차이가 너무 심하잖아요.
음,
그래서 문종이 이런 상황을 보고 내가 하나 뭐 만들어 보자 해서 아무래도 만들어진 게 측우기가 아닐까.
음, 음. 빗물의 깊이를 재는 우택법이 좀 불확실하니까 스며들기 전에 우량을 쟀다.
음,
와, 굉장히 과학적이네. 그럼 우량이 재려면 뭔가 좀 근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측우기 이렇게 여기 보시면 한자가 써 있어요.
음,
첫 번째가 금영이라고 되어 있고, 측우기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높이가 일척 오촌.
음, 음.
그럼 높이가 일척 오촌이면 몇 센치예요?
한 삼십 되지 않을까요?
다 삼십 센티미터네요. 오!
오,
지름이 칠 치다. 한 이 센티미터 잡으면 십사 센티미터쯤 되겠죠.
네, 네, 아까 그렇죠.
그죠? 이렇게. 자, 요, 이거 딱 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오,
예, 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이, 이게 만들어진 건데, 측우대에다 올려, 올려놓은 이유가 다 이슈.
오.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있으면 비가 막 내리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치다가 들어가기도 하고, 측우대가 높여서 놓으면 그런 게 좀 적겠죠.
아, 네, 네,
요게 이제 원형인 이유도 다 있죠. 만약에 네모라면 어떻게 될까요? 네모라면 이렇게 바람이 불면 바람이 이렇게 흩어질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렇죠? 바람에 따라서 들어오는 양이 좀 달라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원형으로 만들면 어느 방향으로 들어오나 들어오는 방향이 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재기가 훨씬 더 좋죠.
헉, 되게 간단하게 만들 줄 알았는데 과학 원리가 엄청 많이.
예. 과학 원리가 엄청 들어가시오, 여기에.
와,
이런 똑같은 설계를 가지고 있다.
이거 똑같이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표준화된 이 우량계를 가지고 전국의 네트워크를 구성을 해서 전국에 동시에 같이 재서 공유를 했다라고 하는 게 대단한 거죠.
음, 음. 임진왜란하고 병자호란 이렇게 양난이 일어나면서 측우기 제작이 잠깐 중단돼요.
음,
그러다가 이제 영조 때 다시 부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조 때부터 한 이백 년간 이 날 강우를 기록한 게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록이라고 해요.
음, 음. 오케이. 오. 아, 내가 그 자료를 갖고 왔어요, 내가. 그렇지 않아도 요거, 요거. 요게 보시면 그래프가 있죠.
네네.
천칠백팔십 년부터 세상에 이렇게 장기간에 강수량 기록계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강수량을 관측했다라는 기록이 있기 때문에, 방법이 있기 때문에 현대의 측정법으로 환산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어,
이게 얼마나 귀중한 자료예요, 그러니까.
엄청 실용적이고 생각보다.
아, 예. 예.
어.
기후변화라는 게 후대에 물려줄 수 있는 건 자료밖에 없다고요. 표준화된 관측자료를 물려주어야 후대 사람이 이걸 자료를 보고 대응할 수 있잖아요. 선조가 굉장히 과학적이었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는, 측우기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교훈을 주는 내용이 아닐까 싶어요.
음.
어, 이 우리 기상청에서 소장하고 있는 그 측우기 국보인데,
네, 측우기는 천팔백삼십칠 년 이때 헌종 삼 년 네, 제작되어 충청도 공주 감령인 금령에 설치하였던 금령 측우기가 하나 남아있어요.
음, 그래서 금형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아, 네.
<laughs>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 국보 제삼백이십구 호로 지정되면서 공주 충청 감령 측우기로 이름이 정식으로 지어졌어요.
아무튼 측우기의 역사적인 기록도 이게 있고, 우리가 측우기가 새로 이제 보물 그 국보로 지정이 되고 하는 이 부분이 있, 있, 있는 곳이 다 어디라고요? 지금 어디 가면 볼 수가 있다고요?
국립기상박물관.
오케이. <laughs> 과학적인 어떤 이런 업적이나 이런 생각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이 계승을 해서 앞으로 우리 후손들에게도 이런 것들을 물려줄 수 있는 책무가 우리에게도 있지 않을까 싶고요. 방문하셔서 꼭, 예, 이러한 그 숨결을 한번 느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엠지 세대와 같이 이야기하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는 게 있잖아요. 한쪽은 패드 들고 와가지고 보고 있고, 책하고 그냥 이 페이퍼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넘기고 있고, 또 이제 봄날이 지나가고 또 여름철이 다가오는데요. 기상청의 기상정보 잘 들으시고 폭염이나 앞으로 집중호우에 잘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 아저씨였습니다.
네, 이영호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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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